공연을 취소하는 임영웅 씨 역시 당장에야 손해를 보겠지만 생계에 어려움을 겪을 정도로 타격을 입진 않습니다. 하지만 현장 스태프들의 경우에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가수 임영웅 씨가 최근 뜻하지 않은 논란에 연달아 휘말리고 있습니다. 디엠 사태에 이어서 항공기 참사 이후 콘서트 진행에 대해서 비난 여론에 휘말린 것인데요. 대체 임영웅 씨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문제들이 계속해서 불거지는 걸까? 그래서 관련 내용에 대해서 한번 취재를 해봤습니다.
임영웅 씨가 디엠 논란으로 화제의 중심에 섰는데 뭐가 문제였던 걸까요?
먼저 임영웅 씨가 사력 있게 행동하지 못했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민감한 시기에 개인적인 사진을 올려서 타겟이 됐고 논란의 소지가 다분한 메시지에 답변을 하면서 문제에 휘말렸습니다. 하필 시국도 좋지 않았고 정치적으로 이용당한 측면 역시 있었습니다. 다만 임영웅 씨가 진정으로 욕을 먹을 만한 행동을 했는지 살펴볼 문제인데요. 자, 이번 사태는 먼저 한 네티즌이 보낸 디엠이 발단이 됐습니다. 임영웅 씨는 십이월 이십칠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반려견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를 본 한 네티즌이 이 시국에 뭐하냐 라는 디엠을 보냈고 임영웅 씨는 뭐요? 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에 이 네티즌은 위헌으로 계엄령 내린 대통령 탄핵안을 두고 온 국민이 모여있는데 목소리를 내주는 건 바라지도 않지만 정말 무신경하네요. 앞번 계엄령을 겪은 나이대 분들이 당신의 주 소비층 아닌가요? 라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에 임영웅 씨는 제가 정치인인가요? 목소리를 왜 내요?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임영웅 씨의 답변을 두고 엄청난 반향이 일었는데요. 모 평론가는 임영웅 씨의 이번 답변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민주 시민으로서 기본 소양이 없다라는 지적이었습니다. 임영웅 씨의 디엠 답변과 이 평론가의 발언이 맞물리면서 임영웅 씨를 향한 엄청난 비난이 일었는데요. 탄핵을 옹호한다는 입장을 밝힌 일부 연예인들보다 훨씬 더 많은 비난과 질타를 받을 정도였습니다. 자, 여기서 분명히 해야 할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디엠에 대해서 뭐요? 라고 대답을 하는 과정에서의 태도가 문제인 것인지, 아니면 탄핵 사안에 대해서 분명하게 입장을 밝히지 않은 것이 문제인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태도의 문제라면 임영웅 씨 본인이 해당 디엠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답변을 한 만큼 본인 스스로가 감당해야 할 문제입니다. 하지만 지금 임영웅 씨를 향한 비난 여론의 중심에는 임영웅 씨의 태도에 대한 문제보다는 해당 사안에 대해서 임영웅 씨가 적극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다는 데 방점이 찍혀 있는데요. 민주시민으로서 소양이 부족하다라는 지적의 연장선상에 있는 셈입니다. 특히나 굉장히 아이러니한 것은 뭐요? 제가 정치인인가요? 왜 목소리를 내요? 라는 말조차 용납을 못하는 사람들이 민주주의를 내세우면서 임영웅 씨를 비난하고 나섰다는 겁니다. 사실 임영웅 씨의 입장은 굉장히 간단했습니다.
본업인 가수의 위치에서 본인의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 정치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입장을 낼 이유가 없다. 만약 이와 같은 답변이 문제가 된다? 앞으로 방송국 앞에서 나오는 연예인들마다 하나씩 하나씩 입장을 묻고 그 답에 따라서 비난을 해도 된다라는 논리가 성립하게 됩니다. 이런 사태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지 않으면 민주시민이 아니다? 이 부분은 민주주의가 아니라 자칫 전체주의 논리에 휘말릴 여지가 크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임영웅 씨가 이번 사태에 대해서 일방의 편에 명확하게 섰다면 그의 신념에 따라서 팬들의 옹호도 비난도 스스로 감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임영웅 씨의 경우에는 이번 사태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지 않았다는 이유로 비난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디엠 사태를 촉발시킨 이 네티즌의 정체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쏠렸는데요. 평소 임영웅 씨가 본인의 디엠에 대해서 그 어떠한 답변도 하지 않는 스타일이라는 점에서 이 디엠 자체가 조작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조작 가능성은 무척이나 낮은 상황인데요. 임영웅 씨가 디엠에 답장하지 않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디엠을 보낸 인물이 지인이나 혹은 과거 함께 예능 프로그램을 했던 피디가 아니냐는 의혹이 추가로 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파악을 해보니까 지인도 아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 강행 문제를 두고도 논란이 일었어요.
지난해 말 너무나도 안타까운 항공 참사가 터졌습니다. 저 역시 이 부분에 대해서 무척이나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의 경우에는 예정된 콘서트를 진행했다는 이유로 다시 한번 비난의 중심에 섰는데요. 디엠 답변 논란의 연장선상에 있는 문제였습니다. 대체 왜 이런 내용들이 나왔을까? 조용필, 이승철, 이승환, 김장훈 등 선배들은 예정된 콘서트를 취소를 했는데 임영웅 씨는 콘서트를 강행했다라는 것이 비난의 요지였습니다. 사실 납득하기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왜냐? 비난의 기준이 모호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승환 씨의 경우에는 참사 당일 콘서트를 진행한 뒤 그 이후 일정에 대해서 취소를 한 케이스입니다. 문제는 참사 당일 한강 불꽃놀이를 진행한 업체에 대해서는 강력한 행정조치가 내려졌다는 겁니다. 취소 요청을 했지만 업체가 강행을 했다라는 이유에서였는데요. 정작 서울관광재단에서 진행을 하는 광화문 마켓이라는 행사는 예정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이처럼 공식 행사에 대한 취소 기준이 무척이나 모호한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임영웅 씨뿐만 아니라 콘서트를 진행한 또 다른 가수들이 있었는데요. 성시경, 자우림 등의 경우에는 예정된 콘서트를 개최했지만 무리 없이 진행된 케이스였습니다. 사실 문체부 등을 통해서 취소에 대한 공문이 명확하게 내려온 상황 속에서 콘서트를 강행했다면 분명한 문제의 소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케이스의 경우에는 각자 가수들의 자율에 맡긴 상황 속에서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취소를 하기 어려운 현실적인 문제도 있었습니다. 임영웅 씨의 고척돔 콘서트의 경우에는 육 일 동안 십만 팔천 명의 관람객들이 모였는데요. 이와 같이 큰 규모의 공연에는 회차당 약 이백 명에서 이백오십 명가량의 안전요원이 투입이 된다고 합니다. 안전요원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공연을 진행하기 위한 실무진 스태프까지 포함하면 훨씬 더 많은 인원들이 현장에 투입되게 됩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공연이 취소되는 경우에는 일용직인 스태프들이 급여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현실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 공연을 취소하는 임영웅 씨 역시 당장에야 손해를 보겠지만 생계에 어려움을 겪을 정도로 타격을 입진 않습니다. 하지만 현장 스태프들의 경우에는 실질적인 생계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임영웅 씨의 소속사 측은 환불 의사가 있는 관람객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티켓을 환불해주겠다라고 고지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고지 속에서도 환불을 요청한 관람객들은 거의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임영웅 씨 공연을 관람을 했던 관람객들은 항공 참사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지 않았던 걸까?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지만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임영웅 씨 공연을 가기 전 분향소를 다녀온 팬들까지 있었을 정도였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은 모두 한결같지만 예정된 일정을 소화했던 이들이 있었던 것뿐이다.
임영웅 씨는 왜 이렇게까지 욕을 먹는 걸까요?
사실 임영웅 씨가 명백하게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비난받아 마땅한 부분입니다. 실제로 저는 과거 임영웅 씨가 잘못을 했던 사안에 대해서 명확하게 문제 제기를 했던 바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논란과 관련해서도 임영웅 씨를 옹호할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다만 임영웅 씨의 디엠 문제와 콘서트 진행 문제는 너무나도 과열된 측면이 많았습니다. 민주시민으로서 소양이 부족하다. 참사 당일에 콘서트를 진행한 가수는 문제가 안 되지만 임영웅 씨의 경우에는 콘서트를 진행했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납득하기 힘든 일의 연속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일부 언론사에서 임영웅 씨의 문제를 집중적으로 부각시키는 측면이 있는데요. 사실 임영웅 씨가 그간 언론사 등과 friendly한 관계를 유지해오지 못했던 것 역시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임영웅 씨는 언론사 등이 주최를 하는 시상식 등에 거의 참석하지 않은 바가 있는데요. 이와 같이 얽히고 설킨 상황들이 민감한 시국과 맞물리면서 논란의 중심에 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임영웅 씨 역시 이번 사태를 통해서 스스로 깨달은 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